자, 지난 종목들 순위 상위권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에스앤에스텍 155.7%, 세원 141.8%, 동화기업 134.5%, 뭐 상아프론테크 128.3%, 100% 안 넘어가는 종목들은 이제 배지도 않네요. <laughs> 그만큼 수익률이 좋았는데, 자, 차트 보면서 말씀드려보도록 할게요. 에스앤에스텍, 그물망을 타면서 이렇게 올라가죠. 급등률은 그물망을 타면서 이렇게 올라가는 흐름을 보여줬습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 155.7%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요 검은 선 위에 그물망이 놓여져 있으면서 검은 선이 각이 살아있다는 얘기예요. 각이 살아있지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이 검은 선이 각이 살아있는 상태에서는 그물망을 타면서 종목은 올라간다. 꼭 기억해 두셔야 돼요. 각이 살아있는 종목은 그물망 상단을 타고 올라간다. 자, 두 번째 종목도 한번 볼게요. 세원이 각이 살아있는 상태에서 최근에 각이 더 가파르게 사라지죠. 근데 여기서 검정선을 딱 찍고서 각이 죽으려고 하다 보니까 검정선과 맞물리면서 여기서 또 한번 터지는 그런 흐름을 보여줬습니다. 자, 올라오면서 각이 살아나는 모습을 보셔야 돼요. 그물망이 벌어지기 시작하면서 이런 식으로. 각이 살아있지요. 이것도 꼭 기억하셔야 돼요. 각이 여러분들 이제 검정선이 이렇게 돼 있는 거, 이렇게 돼 있는 거, 이거 사시면 안 되는 거예요. 살아있을 때만 사시면 되는 겁니다. 뭐 주식 어렵지 않아요. 검은 선이 살아있으면 나는 산다. 꼭 기억해 두십시오. 동화기업도 마찬가지예요. 처음에는 각이 누워졌다가, 자, 주가가 오르기 시작하면서 각이 살아나기 시작하죠. 각이 살아나면서 어떤 현상이 발생하나요? 그물망을 타면서 주가가 올라오는 흐름을 보여주죠. 어때요? 각은 계속 살아있죠. 아, 이 각이 중요한 거구나. 다음 종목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아프론테크. 자, 각이 살아있지요. 각이 살아있으면서 어떻게 됩니까? 그물망 타면서 주가가 올라오는 흐름들을 보여줬다는 얘기죠. 아, 각이 살아있는 상태. 여기서 어떻게 하면 된다고? 매수하지 마세요. 각이 죽어 있잖아요. 각이 살아날 때, 우상향할 때를 잡으시면 된다. 그래요. 각도기. 예, 각도기 가지고 주식하는 겁니다. 또 그렇다고 해서 컴퓨터에다가 자 갖다 놓고 이렇게 하지 마시고, 예, 우상향 하고 있는 거, 그거 잘 선택하시면 좋은 종목을 잡을 수 있다. 각이 살아있는 거 꼭 기억하십시오. 자, 그러면 오늘 이제 본격적으로 종목 진행하도록 할게요. 시간도 뭐 앞에서 많이 잡아먹었을게. 자, 각이 살아 죽어 있을 때는 건들지 마시고요. 각이 살아나기 시작했죠? 그런데 그물망을 타다가 가격 조정이 발생했어요. 그러면서 검정선이 여기에 딱 부딪혔습니다.
기다리던 매수 타점이 온 거죠. 그래서 제가 지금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시켜드리는 거예요. 그럼 진성티이씨는 뭘 만드는 기업이냐? 캐터필라의 바퀴에 들어가는 상하부 뭐에 들어가는 이렇게 뭐 롤러 같은 거 있습니다. 요거를 만들어내는 기업이에요. 캐터필라 대명사죠. 굴삭기의 대명사인데 뭐 두산 바퀴도 들어가고 많이 들어가요. 근데 이 기업이 뭐 필살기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필살기어 있어야 된다고요. 필살기어가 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손기태요. 영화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예, 필살기어. 바로 이제 대선 앞둔 트럼프가 인프라 투자 관련돼 가지고 공격적으로 계속 진행할 가능성이 높지 않냐 이런 분석을 하는 거죠. 그동안 시장에서도 기대심리도 그랬고 또 중국 또한 지금 코로나 이 분위기를 역전하기 위해서는 인프라 투자 확대 계속 진행될 가능성이 높겠고 이래저래 진성티이씨는 굴삭기에 들어가는 주재료 부품을 만들어내는 기업이니까 수혜주로 떠오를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진성티이씨 첫 번째 종목으로 설정해 드렸고요. 자, 웹젠 게임 회사예요. 게임 회사인데 최근에 이제 급등주 여기서 잘 보세요. 검은선 딱 기다가 검은선 딱 치고 그때부터 급등했죠. 그럼 이제 급등주가 됐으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이제 그물망 상단 들어오면 사야 되는데 예, 한번 자세히 한번 그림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급등주는 어떻게 한다라고 말씀드렸죠? 가격 조정이 아니라 기간 조정으로 이렇게 넘어와야 돼요. 옆으로 기면서. 그러면서 그물망 상단을 터치했어요. 첫 번째 조건 기억나시죠? 자, 옆으로 기면서 그물망 터치해야 된다. 첫 번째 조건은 부합했습니다. 자, 두 번째 조건 거래량. 두 번째 조건 거래량. 5일 이동 평균 거래량이 20일 이동 평균 거래량 아래로 내려왔죠. 자, 두 번째 조건도 부합했어요. 세 번째 조건, 빨간색 DMI 선이 35 이하로 내려와야 된다. 요것도 오늘 33 찍었기 때문에 세 번째 조건에 부합했습니다. 그러면 당연히 급등주 공략주로 웹젠을 설정할 수가 있죠. 그런데 이거 필살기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고 하더라도 뭐 내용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필살기요! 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저 이거 하면서 왜 이렇게 부끄럽죠? <laughs> 전민기적 2. 이게 이제 전민기적 1이 그 웹젠의 IP를 가지고 중국에서 모바일 퍼블리싱이 됐는데 대박을 쳤어요. 이제 판호가 개방되면서 한한령 해제가 이루어지고 판호가 개방되면서 전민기적 2가 나올 수 있다라는 얘기가 나오면서 이제 웹젠이 오른 거예요. 요거 나오면 또 이제 모바일로 중국 사람들이 뭐 사냥하러 다니는 겁니다. 예.
아주 많아요, 이거 하시는 분들. 오늘도 이제 옆에서 그 방송 오기 전에 파라솔에서 물 한 잔 먹고 있는데 옆에서 뭐 게임하고 계시던데 무슨 게임인지 몰라요. 리니지인지 뭔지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예. 요거 이제 기대해 볼 만하다. 이게 또 필살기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자, 이제 세 번째 종목 천보. 주가는 계속 올라오면서 계속 주지 않다가 드디어 이제 검은선 터치하기 일보 직전까지 왔습니다. 근데 중요한 부분은 뭐예요? 요 각이 살아있어야 돼요. 각이 살아있으면 아무짝에 쓸모가 없는 거예요. 각이 살아있죠. 각이 누워있을 때는 주식 사는 거 아니에요. 각이 살아있을 때만 주식을 사는 거고 지금 살아있기 때문에 보실 필요가 있다. 천보. 근데 천보는 여러분들 다 아실 거예요. 2차전지 관련된 종목이고 디스플레이나 반도체에도 들어가는 또 의약품에도 들어가는 첨가제나 원재료로 만들어내는 기업인데 2차전지 전해질 쪽에서 이제 최근에 분위기가 만들어지면서 LG와 삼성 SDI, 파나소닉, CATL, 야 이거 뭐 좋다는 기업은 다 동사의 전해질을 쓴다라는 얘기가 나오면서 주가가 올라왔는데 중요한 부분은 필살기가 있어야죠. 뭐 다 아는 내용 뭐 떠들어서 뭐 하냐. 필살기는 아주 간단해요. 기업이 성장할 것 같으면 생산 capa를 계속 증가시킵니다. 이게 뭐 LiFSI, LiFO2, F2, 아우 복잡해. 전해질 첨가제의 종류인데요. 생산 capa를 거의 올해 말에 3배 이상 증가시켜요. 대부분 평균적으로 3배 이상 증가시킨다. 아, 이 기업의 이 2차전지 전해질 첨가제 산업이 장사가 잘 되는구나, 이런 걸 유추해 볼 수 있고 내년에 이쪽에서의 매출액이 급격하게 증가할 수 있겠구나, 이렇게 유추해 볼 수 있는 거죠. 기업이 생산 capa를 증가시킨다? 합리적인 성장에 대한 의심을 해볼 만하다. 요게 필살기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제 벌써 네 번째 종목이네요. 원익IPS. 오늘 반도체 관련된 기업들 이야기 많이 들었잖아요. 원익 IPS도 검정선이 살짝 돌아서면서 각이 살아나기 시작하죠. 각이 살아나니까 요 아래 내려오게 되는 거 어떻게 돼요? 각이 죽으면 안 되죠. 우리 그 주식하시는 분들 또 시장에 큰 자금을 만지시는 분들은 이 각이 죽는 걸 제일 싫어해요. 우리가 전문 용어로 추세가 이탈하기 시작한다. 추세가 하락 전환하기 시작한다. 이렇게 얘기하죠. 우리 또 그렇게 얘기 안 합니다. 24시 클럽은. 각이 죽으면 안 되는 게 여기서 이제 한번 쏴주는 거죠. 지금 각이 죽으면 안 되는 상황이에요. 지금 검은색 부딪혔죠? 여기서 쏴줘야지 각이 살아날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원익 IPS를 설명을 드렸는데 어떤 필살기가 있는지 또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게 필살기예요. 그거는 뭐 아주 간단합니다. 삼성전자가 투자 확대한다. 원익 IPS가 최대 수혜주죠. 삼성의 D램부터 시작해가지고 낸드에 증착과 식각을 담당하는 기업이고 또 디스플레이에 최근에 이제 그 부품 장비 회사로 급격하게 성장하고 있기 때문에 삼성의 미래 전략과 많은 부분 맞물린다. 장비하면 원익IPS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설비 투자 확대, 삼성전자 설비 투자 확대 최대 수혜주 원익IPS. 그렇게 보시고 원익IPS 필살기는 삼성의 투자 확대 관련된 뉴스다. 자, 이제 사이맥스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자, 각이 딱 살아있어서 잘 가다가 검정선 부딪히려고 하니까 안 돼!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사이맥스. 그리고 최근에 또 검정선 부딪히려고 하니까 각이 죽으면 안 돼. 각이 살아있어야 돼. 이러면서 또 주가를 올려줬습니다. 지금은 이제 그물망 상단을 살짝 터치해 놓은 상황. 그러면 사이맥스는 어떤 필살기를 가지고 있는 걸까요? 보도록 하죠. 그거는 바로 실적이에요. 1분기 때 갑자기 사상 최대 영업이익이 나왔어요. 80억. 코로나 이 와중에도. 왜 그러나 봤더니 사이맥스가 만드는 이 이송 장비 같은 경우에는 로보스타랑 경쟁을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로보스타랑 경쟁해가지고 삼성전자로 삼성 반도체 공정으로 납품되냐 안 되냐 하는데 로보스타가 이번에 LG전자로 넘어갔어요. 그러니까 삼성이 LG 거 쓰네. 사이맥스 거 써주겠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이맥스 실적이 많이 좋아졌던 거고 이 추세는 당분간 지속될 가능성이 높다. EUV 관련돼 가지고도 또 이제 이송 장비도 지금 판매가 되고 있기 때문에 또 EUV 관련된 수혜주로도 볼 수가 있다. 사이맥스 설명드렸습니다. 맨 마지막으로 이제 CJ대한통운 한번 보도록 하죠. 각이 살아있지요. 각이 살아있다가 부딪히려고 하니까 또 안 돼. 예, 각이 죽으면 안 되니까 예, 또 이런 구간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언택트 관련된 종목이죠. 그리고 유가 하락 관련된 종목이기도 하고. 왜 그런지 아시죠? CJ대한통운. 택배 <laughs> 관련된 거니까 또 유가도 많이 안정화돼 있고 수혜를 볼 수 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린 종목들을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진성티이씨, 웹젠, 천보, 원익IPS, 그리고 사이맥스, 대한통운까지 설명드렸습니다.